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 야생생물 2급인 따오기. 40여 년 전 환경오염 등으로 국내 서식지가 사라지면서 자취를 감췄지만 다시 우리나라 하늘에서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창녕군이 따오기를 복원하기 위해 중국으로부터 1, 2차에 걸쳐 기증받은 따오기는 각각 암수 한 쌍씩 모두 4마리. 그동안 증식해온 363마리 중 40마리를 처음으로 자연방사하기로 한 겁니다. 따오기 복원 사업이 시작된 지 10년 만입니다.
지금 따오기들한테 이제 비행하는 연습이라든지 이제 대인대물, 울음소리 각인, 먹이 주는 먹는 연습 등을 이제 최종적으로 점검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여기서 적응된 애들만 저희들이 40마리를 방사할 계획입니다.
창녕군은 생물 다양성의 날이자 습지의 날인 오는 22일 우포 따오기를 야생방사합니다. 방사될 따오기는 야생 적응 훈련을 마친 따오기 중 암수의 비율과 어미 새끼의 비율을 고려해 선별됐습니다. 앞서 창녕군은 따오기의 성공적인 야생 적응을 위해 우포늪 인근 국유지를 대상으로 따오기 먹이터를 조성했습니다. 또 인근 마을 주민들이 따오기와 상생할 수 있도록 생태교육도 실시했습니다.
그간 10년 동안 우리 창녕군의 자체적 노력으로 훌륭히 복원에 성공했는데 앞으로 창녕의 맑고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건강한 따오기가 힘차게 날아다닐 겁니다.
창녕군은 방사될 따오기에 위치 추적기와 가락지를 착용시켜 실시간으로 위치를 파악하는 한편 향후 따오기의 대체 서식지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구지은입니다.